저는 선유중학교 사회과 교사 최희경이라고 하고요.
네.
어, 우리 귀여운 선유중학교, 그 중에서도 정말 귀엽죠. 우리 우진이와 건호와 <laughs> 지훈이 같은 이 학년 친구들의 사회과를 전담하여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오,
그래서 평소에 사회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많은데 특히 요즘은 환경 문제가 이슈잖아요.
네.
그래서 환경 문제 이슈를 어, 이렇게 집중하고 있는 사회과 교사라고 저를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럼 이제 환경 문제에 대해서 관심이 좀 많다고 하셨잖아요.
네.
그럼 혹시 일회용품을 얼마나 사용하고 계시죠?
아, 여기서 살짝 찔리는데요.
어, 어?
조금만 뭔가 깔고 가도 괜찮을까요?
아, 마음대로 하세요.
네네.
네.
제가 코로나십구가 시작되기 전에는 일회용품을 거의 사용하지 않았어요.
아,
네, 가까운 편의점에 갈 때도 항상 다회용 바구니를 들고 가고, 또 카페를 방문할 때도 꼭 텀블러를 갖고 가거나 혹은 매장, 매장에 이렇게 앉아서 네, 매장의 머그컵을 이용하였습니다.
네. 오, 어, 어,
그런데 어, 아시다시피 지금 어떻죠? <laughs> 네, 그쵸.
코로나죠.
지금 뭐 하고 계시죠?
아, 주문 배달시키죠.
네, 그쵸. 그렇습니다. 그래서 마스크를 하루에 한두 장씩은 꼭 갈아서 끼우기도 하고요. 또 카페에서도 제가 아무리 매장의 머그컵을 이용하고 싶어도 일회용 컵을 제공을 해주더라고요.
네.
그리고 제가 하나 역퀴즈를 드려도 될까요?
아, 일단 받겠습니다.
<laughs> 네, 어, 받아주시네요.
네. 네네.
네, 어, 제가 요즘 가장 많이 사용하는 어플리케이션이 있습니다. 민트색 헬멧을 쓰고 있는, <laughs> 아, 무엇일까요?
아, 이제 배달의 민족이네요.
네, 그쵸. 네, 배달 어플리케이션 굉장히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혹시 광고 아니죠?
아, 아닙니다.
네.
아닙니다. 제, 제가 그래서 이제 구체적인 어플 이름이 나오기 전에 살짝 끊었죠. 네.
다행이네요. 네.
어, 네. 그래서 배달 음식을 굉장히 많이 먹고 있어서 일회용품을 요즘은 솔직히 많이 사용하는 편입니다. 네, 환경에 관심이 있다고 해놓고 많이 <laughs> 사용한다고 하니까 조금 면목이 없네요.
아, 그러면 이제 배달시켜 먹는 음식 같은 경우는 쓰레기가 굉장히 많이 나오잖아요. 그럼 그거에 대한 분리수거, 분리배출은 잘 하고 계시는지.
맞습니다. 아, 분리배출이요.
네네.
네네. 그, 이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알게 된 게 분리수거라는 말보다 분리배출이라는 용어를 더 많이 사용하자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아, 네.
네네. 그래서 제가 분리배출을 하는 거 말씀드리면 저는 어, 솔직히 정말 당당합니다. 분리배출을 어, 배달시켜 먹는 만큼 열심히 하고 있어요.
네.
저는 이제 사 인 가구인데요. 특히 저희 부모님, 어머니, 아버지께서 환경에 관심이 저보다 많으십니다. 그래서 저희 집에서는 이제 분리배출 사 단계 원칙을 꼭 지켜서 생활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어, 첫 번째 원칙인 비운다. 저는 음식을 남기지 않습니다. <laughs> 네, 배달 음식을 시키게 되면 그것을 다 먹고 깨끗하게 비워요.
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헹군다. 헹군다는 원칙을 사용을 해서 이제 집에서 평소에 사용하는 그릇을 닦듯이 일회용품도 똑같이 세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인 어, 분리한다, 그리고 섞지 않는다라는 원칙까지 잘 지켜서 분리배출을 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래서 네네 <laughs> 좀 열심히 하는 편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정말 정석대로 하시네요.
네네.
네, 그럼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이제 알다시피 사람들이 플라스틱이 나쁘다, 나쁘다는 건 이제 여러 가지 뉴스 같은 매체를 통해서 알고 있잖아요. 근데 그런데도 이제 계속 플라스틱 사용량이 늘어나는데 그런 사람들이 플라스틱의 위험성 알면서 계속 사용하는 이유는 어떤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맞습니다. 네. 어, 저는 두 가지 측면을 생각해 봤어요.
어, 두 가지.
우선 이제 기업, 이제 사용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플라스틱이 다른 재료보다는 단가가 더 저렴하고 생산 방식도 조금 더 쉽기 때문에 생산비를 낮출 수 있다 보니까 기업에서도 포장재 같은 거를 확실히 플라스틱을 많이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음,
그리고 이제 소비자, 저희 친구들 같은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솔직히 이제 플라스틱이 워낙 편리하고 가볍다 보니까 이게 나쁘다는 걸 알면서도 사용하게 되는 게 참 딜레마 같네요.
네. <laughs> 비닐봉지가 편리하긴 하죠.
네, 맞아요.
네.
어, 우리 반 소독 도우미라서 잘 아시잖아요.
네.
일회용품 <laughs> 매번 사용하고 계시죠?
네, 그럼 이제 네 번째 질문입니다. 혹시 미세 플라스틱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알고 계시는지?
놀랍게도 미세 플라스틱이라는 단어를 들어는 봤는데 완벽하게 알지는 못해서 이 인터뷰를 위해 공부해왔습니다.
네. 아, 이야, 완벽하다.
네. 자, 미세 플라스틱은 우선 자, 조금 볼게요. 네.
네.
미사, 미세 플라스틱은 의도적으로 제조되거나 혹은 플라스틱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발생하는 물질로 크게 두 가지로 나누어진다고 알고 있습니다.
오, 네.
네. 우선 일 차 미세 플라스틱은 의도적으로 만들어진 미세 플라스틱을 말하는데 어, 제가 사용하는 치약이랑 세안제, 뭐 각질 제거하는 스크럽제에 그런 일 차 미세 플라스틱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여기서 일단 충격 좀 받았고 <laughs> 네, 그리고 이 차 미세 플라스틱은 더욱더 놀라운데요. 플라스틱이 어, 분해가 되면서 이제 조금씩 뭐 바다나 이런 곳으로 흘러 들어가는 게 이 차 미세 플라스틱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인위적인 행위나 자연 풍파에 의해서 조각된 플라스틱이 이 차 미세 플라스틱이고, 최근에는 이런 이 차 미세 플라스틱 때문에 환경이 많이 오염된다고 들었어요.
아, 그렇죠.
네, 그래서 제가 어떻게 했냐면 그 이제 저희는 원래 정수기를 이용하지 않고 그 페트병에 드는 생수를 사 먹었는데 정수기를 샀습니다.
네. 네.
<laughs> 네, 이 차 미세 플라스틱을 줄이기 위해서.
오,
<laughs> 네, 참 인터뷰를 준비하면서 많은 게 바뀌죠?
다방면으로 준비하셨네요.
네. 네, 많이 준비했습니다.
네, 이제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플라스틱 환경 오염으로 인해 생겨나는 사회 문제는 어떤 것이 있을지 간략하게 얘기해 주세요.
네, 사회교사로서 이 질문이 굉장히 반가웠는데요. 저는 두 가지의 사회 문제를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선 첫 번째 사회 문제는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생각하고 계시듯이 환경 문제, 그 중에서도 해양 오염 문제가 가장 심각할 듯합니다. 어, 플라스틱 해양 쓰레기가 매년 수백 톤씩 나오고 있는데 그게 다 바다로 유입이 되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뭐 바다에 버려진 돛들이나 그물, 비닐봉지들이 해양 생물에 많은 피해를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특히 어, 이제 먹이 사슬을 타고 올라가면서 인간의 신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 보고를 받습니다. 그래서 우선 해양 오염 문제를 첫 번째로 꼽아봤고요. 두 번째는 무엇일까요?
네.
<laughs> 어, 아, 토양.
어, 토양이 아닐까 싶은데.
아, 토양도 생각해 보았는데, 네. 우리와 관련된 문제를 좀 더 다뤄보았으면 해서 저는 네, 인간의 건강 문제를 두 번째로 다루었습니다.
네.
그 이제 말씀을 해주셨듯이 어, 뭔가 플라스틱을 처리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우진이가 말했던 토양 오염을 야기하는 건 매각 혹은 어, 매립 쪽에 가까울 것 같아요.
음,
제가 찾아온 것은 소각입니다. 두 번째.
아,
아, 아쉬웠어요. 약간, 네. 자, 어, 소각이라는 것은 모두가 알고 있겠지만 쓰레기 소각장에서 쓰레기를 이렇게 태우는 거를 우리가 소각이라고 하죠. 그런데 그런 소각을 할 때 플라스틱이나 독성 물질이 배출된다고 합니다. 특히 어, 가장 유독한 물질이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것 같은 다이옥신이라는 물질이 이렇게 배출이 된대요. 그래서 이 다이옥신이 일 그램만으로도 어, 저 같은 성인 이만 명을 죽일 수 있는 정말, 네, 정말 독하죠. 그런 독성 물질이 플라스틱을 소각하는 과정에서 배출된다고 합니다. 이런 것들은 체내에 쌓이면 암을 유발하기도 하고 또 인간의 생명에 치명타를 날릴 수도 있다고 해요.
네.
그래서 이렇게 어, 플라스틱이 우리 인간에게도 직접적으로 해를 끼치는 걸 찾아왔는데 사실 이 플라스틱 소각 문제가 또 다른 사회 문제를 가지고 오더라고요. 만약에 소각장이 사라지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어,
아, 거기서 일하는 수많은 사람들, 그쵸? 많은 경제 문제들이 얽혀있죠. 그래서 어, 소각시설이 뭔가 가져오는 경제적인 이윤, 또 거기서 일하는 노동자들을 생각해보면 어, 이 사회 문제가 인간의 건강 문제를 위해서는 없애야 되는데 또 경제적으로 생각해보면 아닌 것 같고 좀 복잡한 문제들이 얽혀있는 것 같네요. 네, 이렇게 두 가지의 문제를 어, 가장 큰 문제로 꼽아봤습니다.
네.
그럼 예, 여섯 번째 질문인데요.
네.
혹시 이제 정부에서 진행하는 플라스틱 줄이기 정책 관련해가지고 아시는 게 있으신지?
아, 네. 어, 제 핸드폰을 가져올 걸 그랬네요. 어, 제 핸드폰에는 내 손 안에 분리배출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네네. 오, 혹시 사용하고 계신가요?
아니요, 처음 들었어요.
네, 그 내 손 안에 분리배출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은 뭐 안드로이드 핸드폰이든 애플 핸드폰이든 사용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인데요. 어, 국민 누구나 손쉽게 분리배출을 할 수 있도록 어, 이런 분리배출 방법을 올바르게 알려주는 어플리케이션입니다.
음,
어, 예를 들어서 내가 피아노를 버리려고 한다. 근데 피아노를 분리배출하는 방법? 좀 생소하죠?
까다롭죠.
네. 그럴 때 이 어플리케이션을 이용해서 검색을 하면 쉽게 어, 분리배출 핵심 방법, 그리고 품목별 분리배출 방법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 어플리케이션은 환경부, 한국환경공단, 한국포장재 재활용사업공제조합에서 협업해서 만들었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어, 플라스틱 절감을 도울 수 있는 어, 정책적으로 만들어진 어플리케이션을 저도 유용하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네, 정말 유용한 어플이네요. 저도 한번 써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오늘 당장 설치하세요.
아, 네.
무료랍니다.
아, 못 참죠.
<laughs> 네, 무료 못 참죠.
예, 일곱 번째 질문인데요. 혹시 지금 이제 정부에서 실행하고 있는 플라스틱 줄이기 정책이 있잖아요.
네.
혹시 개인적으로 추구하고 싶은 내용 같은 게 있는지.
아, 물론 있습니다.
오,
자, 저는 이 내 손 안에 분리배출 어플리케이션이 진짜 좋은데. 아, 이거 진짜 좋은데.
네.
어떻게 사람들이 많이 활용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해봤어요.
네.
어, 이렇게 분리배출을 도와줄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이나 혹은 플라스틱을 절감시킬 수 있는 정책들을 시행한다면 경제적인 이익이 들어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아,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분리배출을 잘 했다 혹은 뭐 플라스틱 사용량을 전달보다 줄였다 하면 경제 포인트를 주고 그 포인트를 뭐 파주 지역 화폐나 경기 지역 화폐로 바꿔서 사람들한테 어, 환경 보호도 실천하면서 경제적인 혜택도 주는 그런 것들이 추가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그렇지 않나요? <laughs> 네.
분리배출하면 돈이 생긴다.
네, 완전 이득이죠.
너무 좋을 것 같네요. <laughs> 네. 네, 그럼 이제 벌써 마지막 질문이에요.
아, 벌써요? 너무 아쉬운데요?
네. 너무 아쉽죠.
네, 너무 아쉽습니다.
네, 이제 플라스틱 환경오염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과 이제 청소년들한테 하고 싶은 말씀 한번 있- 있으신다면.
네, 어, 저는 청소년이라는 단어를 정말 정말 좋아해요. 어, 국가의 뭔가 <laughs> 새싹 같기도 하고, 우리 친구들이 자라서 큰 나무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우리 친구들이라는 나무가 가지를 뻗으려면 환경이 꼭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환경이, 그리고 환경 보호가 남의 것이 아니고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 친구들 가까이에 있는 일이라고 생각하고, 우진이처럼 관심을 가지고, 그리고 선유Green 친구들처럼 관심을 가지고 적극적으로 보호활동에 참여했으면 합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